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여기요, 여기요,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
충성. 자, 육군병장 윤대리 인사 오지고 지리게 한번 받아봅니다. 자, 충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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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충성. 자, 오늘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이발도 좀 하고, 네, 그랬습니다. 자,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어, 일월 이십일일 목요일이고요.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십일 분입니다. 오전 열한 시 십일 분. 자, 제가 어저께는 조금 출발을 좀 못해서 그냥 쉬었습니다. 그래서 가족이랑 어, 시간을 보냈었고요. 그래서 어제는 오늘, 어, 하루 쉬었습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음, 제가 출근 안 한 날 다음 날로 한번 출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은 일찍 일어나서 어, 미용실 가서 머리도 좀 자르고 어, 일찍 좀 콜을 잡았습니다. 어, 도당동에서요, 어, 안성 들어가는 콜 하나 잡았습니다. 자, 요거 빠르게 어, 어, 치고 빨리 오늘은 진짜 어, 열심히 또 최선을 다해서 또 매출 또 잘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안성 가서 이어갈게요. 오늘 날씨가 어, 춥지도 않고 괜찮네요. 네, 전화가 와서 끊겼어요. 자, 오늘 날씨가 좋아요. 근데 어, 온도가 뭐 올라와서 춥지도 않고 아주 좋으니까 어, 근데 오늘 저녁에 비가 온답니다. 어, 저는 우산 안 갖고 나왔지만 하여튼 뭐 우산 잘 챙겨서 오늘 하루도 파이팅 넘치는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깁시다. 버팁시다. 화이팅, 화이팅, 화이팅. 안성 가서 뵙겠습니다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간 한 시 삼십이 분이고요. 저는 여기, 어, 안성 공도읍 에이제이 셀카 여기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자, 일단 화장실 좀 갔다가 어, 이쪽에서 조금만 존버해보고 좋은 콜 나오면은, 어, 다시 잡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여기 도착하기 한 삼십 분 전에 콜 많았었는데 다 사라졌네요. <laughs> 자, 일단 존버 들어갑니다. 네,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간 한 시 사십팔 분이고요. 어, 저는 여기 광주 가는 거 어, 잡았습니다. 근데 여기 경유가 있어서, 어, 거기서, 어, 그 뭐지? 성능 검사를 좀 받아야 되나 봐요. 그래서 거기서 뭐 십 분이면 된다니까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, 어, 광주, 광주 오토마트, 예, 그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만 오천 원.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동합니다. 잠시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세 시 사십이 분. 와, 여기 역대급 오지입니다. 역대급. 야, 진짜 미쳐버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일단은 버스는 다니니까요. 일단 곤지암 쪽으로 좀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정류장이 제가 들어오면서 봤는데, 아, 근데 버스가 하나 뭐가 지나갔거든요. 여기 어, 잘 아시는 분한테 여쭤보니까 아, 버스 별로 안 다닐 거라고, 예, 조심하라고는 했는데 일단 뭐 온 거는 어쩔 수 없죠 뭐. 어, 비가 조금씩 오기 시작했습니다. 자, 일단은 여기 버스 정류장 나가서 좀 큰 바운드로 나간 다음에 어, 좀 요번에 좀 진짜 밥 좀 먹고, 예, 밥 좀 먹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장소 이동하고 다시 올게요. 잠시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간 다섯 시고요. 어, 지금 저는 곤지암 터미널에 나와 있습니다. 아, 이쪽에서 우산도 하나 구매했고, 그 다음에 식사까지, 예, 마쳤습니다. 어, 이제 좀 뭐 속이 좀 든든하네요. 자, 요거 순댓국 먹으면서 어, 로지 기준 삼 점 육 킬로미터에서 상암동 가는 게 육만 원 떴었는데 안 잡았어요. 네, 두 시간 걸리더라고요. 두 시간. 와, 차가 지금 서울에 엄청 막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일단은 이쪽에서 저는 어, 어디 들어가 있어서 커피 한잔 하면서 롯데리아 앞에 있, 있거든요. 네, 그쪽에서 한번 여기서 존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좋은 콜 한번 어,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잠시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간 일곱 시 십이 분. 아, 한 두 개 정도를 놓쳐서, 네, 어, 엄청 대기했네요. 자, 이천 조리읍으로 갑니다. 예, 삼만 원에 올라왔고요. 카츠보다 괜찮은 가격이라, 예, 일단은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빨리 이동할게요. 잠시만요. 네, 콜 뺐습니다. 와, 완전 오지더라고요. 오지. 오지에 또 봉고 스틱이어서, 아, 도저히 갈 수가 없어서 콜 뺐습니다. 아, 다시 대기할게요. 아, 큰일이네, 큰일 진짜. 예. 잠시만요. 입니다. 와, 진짜 정말 징하게 안 뜨네요, 징하게. 자, 이거 금곡동 어, 가는 거 잡았습니다. 자, 이거 삼만 오천 원부터 시작된 거 오만 원 돼서 바로 잡았고요. 자, 금곡동, 하, 위치는 진짜 안 좋지만 어, 도저히 안 되겠어요. 자, 빨리 가서 어, 콜파티에 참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거리가 좀 있어서, 자, 후딱 어, 빨리 갈게요. 자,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어, 영상 촬영이 좀 힘들 것 같아서 이렇게 찍습니다. 자, 그러면 수원 금곡동 가서 어, 영상 이어갑니다. 잠시만요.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간 아홉 시 삼십이 분 됐고요. 저는 어, 금곡동에 잘 도착을 했습니다. 야, 콜수가 아직도 어, 만 육천 콜이 살아 있습니다. 만, 이게 맞는 건가? 네, 맞는 건지 모르겠는데, 구로동, 야, 양아치도 아니고. 자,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은, 예, 콜이 많이 살아 있으니까 어, 좋은 콜 잡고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곤지암에서 오늘 세 시간 죽을 줄 몰랐는데, 와, 진짜 <laughs> 운이 안 따르네요. 자, 일단은 콜파티에 참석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어, 좋은 콜 한번 잡고, 예, 업단가 한번 잡고 나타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안개가 엄청 껴 있어요, 여기는. 자, 좀, 좀 이따 올게요. 잠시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열 시 이 분이고요. 아이고, 콜이 다 빠져버렸네요. 만 육천 콜이 맞았었네요. 자, 멀리서만 확실히 떠 있어서, 아, 이것도 그나마 그냥, 어, 구천 반 복귀 콜. 네, 요거 택시 타고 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산곡동 가서 보시죠. 사만 삼천 원.
네, 만족합니다. 자, 갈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각 열한 시 사 분이고요. 어, 저는 부평구 산곡동에 잘 도착했습니다. 와, 이게 주차장이 아주 꽉 차가지고 와, 장난 아니었습니다. 주차하는데도. 자, 그리고 비가 와서 라인이 잘 안 보여서 천천히 올 수밖에 없었어요. 그래도 에, 약간 아쉬운 금액이지만, 에, 약간 아쉬운 금액이지만 그래도 잘 왔다고 생각합니다. 자, 이제는 저는, 어, 복귀 쪽으로, 어, 생각을 하고, 어, 부천 들어가는 콜 있으면 한번 잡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잠시만요. 네, 윤대리입니다. 어, 현재 시간 열한 시 사십일 분이고요. 저는, 어, 집에를 가려고 팔십팔 번 버스를 타고 쭉 가고 있는데, 어, 사실 카카오 추천가로 송도 삼만 사천 원, 그 다음에 뭐 일반가였지만 영등포 이만 오천 원 요거 다 버렸습니다. 근데 버스에서, 어, 요 콜은, 어, 포기를 못 하겠네요. 자, 거진 완전한 복귀 콜입니다. 야, 금액이 조금만, 어, 한 삼천 원만 더 줬으면 참 좋았을 텐데, 네, 아쉽지만 그래도, 어, 집까지 가는 콜이니까 요 콜까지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우산은 잘 챙겼어요. 이제 비는 멈췄고요. 자, 여기까지, 어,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원미동 가서 다시 영상 이어갈게요. 잠시만요. 어, 우산? 네, 윤대리입니다. 현재 시간 열두 시 오 분. 어우, 우산 오늘 샀는데 또 잊어먹고 오면 와이프한테 또 홍군형 나서 어우, 뛰어가갖고 지금 찾았습니다. 찾았어. 어우, 큰일 날 뻔했습니다. 자, 원미동에 잘 도착했고요. 진짜 집까지 이 분, 네, 넉넉하게 이 분 거리입니다. 자, 오늘은 일찍 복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